암호 좀 알아두지.
네, 그걸로 안 돼.
그럼 뭔데?
지문.
애 지문을 아, 잘은 모르지만 뭐 테이프 같은 데다 복사를 해뒀어야지. 내가 컴퓨터에 빠삭했으면 난 복사해뒀어.
내가 언제부터 컴퓨터에 빠삭했지?
당신 블루레이 플레이어 사서 푹 빠져 있었잖아.
애 온다, 애 온다.
다녀왔습니다.
어, 그래, 딸.
숙제 때문에 죽겠지? 교인이는 잘 지내?
똑같죠 뭐. 두 분 싸웠어요. 나 신경 쓰지 말고.
어, 싸우기는!
엄마한테 한 소리 듣는 중.
너 노트북 바닥에 두고 갔잖아. 아빠가 들었더니 켜지는 거야. 그래서 봤는데 무슨 알림이 뜨던데?
맞다.
볼 거야?
자리 비켜줄까?
아니요, 있어도 돼요.
괜찮아? 아, 지문 아니야?
판독기가 망가졌어요.
왜?
왔어요. 케임브리지에서요.
그래서?
봐줄래요?
고생했어, 딸.
고마워요, 아빠.
네가 정말 많이 보고 싶을 거야.
뭐라고?
너 멀리 캠브리지에 가 있을 테니까.
뭐라고요?
점수부터 잘 받아야지!
죄송한데 뭐라고요?
당연히 잘 받을 거야.
내가 자리를 탐냈어요.
그럴 줄 알았어!
나한테 자리를 줬어요. 케임브리지 대학에서.
A 뿔 A 뿔 그리고 A를 받으면!
얘한테는 식은 죽 먹기지.
어, 세상에, 여보, 일주일 내가 헤매다니, 여보.
우리 가족 중에 대학 간 사람이 없었는데 한 명도. 내 딸이 캠브리지에 가.
아직 안 갔어요.
오, 걸 거야. 그렇게 되게 할 거니까.
아, 그거 어떻게 돼가냐? 뭐더라, 그 상대방하고 무슨 함께하는 운동 뭐.
상대론적 운동량이요.
다 풀었어?
이 철학적인 레벨에서 상대론적 운동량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뭐 전 세계에서 12명 정도밖에 없을걸요?
그걸 이해하는 선생이 필요하겠구나.
돈이 많이 들겠죠 뭐.
넌 물리학만 걱정해. 돈은 아빠가 걱정한다.
아빠.
초과 근무하는데 맨날 네 엄마한테 바쁘다고 뻥쳤는데 이제 진짜 바빠지면 되지.
고마워요, 아빠.
우리 작게라도 축하는 해야지.
뭘로 피시앤칩스?
오늘 아주 그냥 흥청망청 쓸 거야.
에이, 아니면서 중국 음식?
응, 내가 쏜다. 1인당 10파운드.
어.
에휴, 장하다 우리 딸. <laughs> 갔다 올게. 아, 잠깐만.
아빠 셀카잖아요.